우리가 늘 잘 인식하고 또 살아가겠지만은 환경은 이런저런 변화가 많이 있습니다. 사람이 살아가고 또 국가가 또 생존하고 또 민족이 민족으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많은 어떤 고단한 환경과 예기치 못한 순간순간들을 이겨내고 그렇게 또 나아가야 하는 것이겠지요. 지금의 민족이 전 세계의 여러 민족들로 구성되어 있겠지만은 각 민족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역사적으로 많은 것들을 경험했습니다. 또 생존하기 위해서 많은 몸부림을 쳐왔습니다. 지금도 곧 한 민족이 멸망할 것 같고 한 국가가 멸망할 것 같지만 그러한 어려운 순간들을 딛고 지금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우크라이나 사태도 마찬가지고 또 수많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작은 부족의 부족에 이르기까지 아프리카에서도 그렇고 많은 어떤 일들이 일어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망을 품고 그 소망을 잇대어 살아온 민족들은 생존해 있고 지금도 번영을 이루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늘 알겠지만은 한 사람이 이 땅을 살아가는 인생의 어떤 여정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이 있죠. 하나님을 아는 민족이 있고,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누구만을 바라보겠어요? 하나님만을 바라봅니다. 하나님만을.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주목하고 바라보시죠. 주목하고 바라보십니다. 어느 때는 자주자주 매일 아침마다 내 사랑하는 자식, 내 사랑하는 자식 하시면서 어떤 사인을 주시기도 하지만 때로는 또 이렇게 무감각하신 것처럼 이렇게 그냥 조용히 침묵하며 지켜보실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동일하게 깨닫고 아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신다. 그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의 경계를 지키시고 우리를 인도하신다. 이게 하나님의 성품이 그런 분이시란 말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사랑하셔서 복을 주시는데 그냥 우리가 사실은 하나님께 아뢰지 않고 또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사실은 우리에게 복을 주실 수 있고 우리를 얼마든지 축복하실 수 있으신 분이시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한 가지를 정해놓으셨다. 복을 주시기 위해서 한 가지를 정해놓으셨다. 그것이 무엇인고 하니 바로 기도다 하는 것이죠. 기도, 기도. 이것이 이제 한 축복의 커다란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한 사람과 국가와 민족을 복을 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 곳곳에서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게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가가 중요합니다. 사람이 이 사람은 성품이 어떻고 이 사람은 성품이 어떻고 다 다를 수도 있어요. 이 사람 기질이 다르고 이 사람 기질이 다르고 어떤 사람은 성격이 급해서 막 응답을 빨리빨리 해주셔야지만 그래서 힘을 얻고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의 성품은 좀 무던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지켜보시다가 한 번씩 큰 복을 주시면은 그 복을 또 힘있고 살아가는 쭉 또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고. 그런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사람들은 다 다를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동일하시다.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분이시냐 하면서 당신이 어떠한 분이신 거를 알아야지만 그 사람이 이 땅에 있으면서 그 영원으로 잇대어 나아갈 때에 복을 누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성경을 우리에게 계시하여 주셔서 당신이 어떠한 분이신 것을 나타낸 것입니다. 할렐루야. 당신이 어떠한 분이신 것을 나타낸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누구시냐 하는 것을 늘 우선적으로 깨달아야만 한다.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세요? 당신을 알고 당신의 이름을 알고 그 이름 앞에 무릎을 꿇고 제단을 쌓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한 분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고 그 하나님께 아뢰는 사람, 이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축복해 오셨고 또 축복하시고 축복해 나가실 것이다 하는 것이죠. 제단을 쌓는다는 것은 하나님께 기도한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것도 있지만 무엇보다 하나님께 기도한다 하는 것입니다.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야곱이 제단을 쌓고 아브라함이 제단을 쌓고 믿음의 선진들이 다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다. 그 사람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셨다 하는 것이죠. 여기에 대한 어떤 축복과 놀라운 은총을 간증한 예는 너무너무 많지요. 너무너무 많지요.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창세기부터 이렇게 한번 몇 명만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봐도 아브라함이 제단을 쌓고 이렇게 하나님을 바라봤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내가 너로 어떻게 할 것이고 내가 너를 어디로 인도할 것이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죠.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그 인생이 그 보호하심과 지키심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 여정을 지켜주셨습니다. 야곱이 꾀가 많고 사람과 사람이 보기에 저 사람은 아주 미워 죽겠어 하는 것처럼 에서가 얼마나, 에서는 사실은 성격적으로는 아브라함보다 날 수가 있어요. 에서가 호방하고 남자답고 스케일도 크잖아요. 그냥 그래 너 장자권 너 가져 막. 그런데 속인 것에 대한 어떤 이 원이 있었습니다. 원통함이 있었어요. 분이 있었습니다.
속여서까지 아버지의 축복을 가로챘던 그 동생 야곱을 용서할 수가 없었잖아요. 아버지가 이 땅에서 육신을 마치는 그 순간에 너는 이제 죽은 목숨이다, 아주 이를 갈면서 별렀죠. 나중에 야곱이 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 어떤 거대한 부를 이루고 돌아올 때 가장 두려웠던 것은 이게 다 무슨 소리야, 형을 만나면 난 죽을 텐데. 그래서 형 에서를 앞에 두고 자신이 먼저 가지 않습니다. 누굴 보내서 미리 가서 그것을 좀 풀어주기, 이렇게. 그때 야곱이 했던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기도를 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생명이 형 앞에서 이 바람 앞에 촛불처럼 흔들릴 때 하나님께 기도를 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응답하시고 형 에서의 마음을 눈 봄눈과 같이 녹이셨습니다. 내 사랑하는 아우 하면서 끌어안고 울 수 있도록, 서로가 피차간에 울 수 있도록. 한나는 세상적으로 보기에는 우리가 잘 아는 소망이 없죠. 여인으로서. 그때 여인으로서 자식의 어떤 대를 이어가야지만 이 존중받고 그러는 시대적인 어떤 문화가 있었잖아요. 우리나라도 뭐 100여 년 전에는 마찬가지였지만 하나님 앞에서 한나가 눈물로 기도할 때에 이스라엘 전체를 이끌었던 그 위대한 사사 사무엘을 하나님께서 아들로 주셨습니다. 히스기야 왕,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께서 그 병으로 죽을 수밖에 없던 그 순간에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함으로써 15년의 삶을 다시 한번 얻을 수가 있었던 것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불의 선지자 엘리야를 보세요. 엘리야. 온 사방에 다 적으로 다 둘러싸이고 자신 하나만 하나님의 삶으로 남아있던 것 같은 그 위중한 시대에 하나님께 간절한 기도로서 850명의 그 이방인 선지자들을 대결해서 그 갈멜산에서 이겼던 것 아니겠습니까? 그 역사 속에서 절대절명의 순간들, 그 위급했던 순간들, 개인적으로나 민족적으로나 초대교회 성도들은 공동체였단 말이에요. 공동체. 그 공동체가 위급한 순간들이 한순간도 뭐 없었던 적이 없었습니다. 초대교회 때는. 갑작스럽게 위급함이라는 것은 그 공동체가 그냥 멸망을 하는 것입니다. 그냥 죽음으로써 멸망을 하는 거예요. 그냥 들키면 멸망을 하는 것입니다. 목숨이 그냥 끊어지는 거예요. 그러한 공동 운명체를 그 사람들은 함께 했죠. 이게 잡혀서 수많은 사람들이 감옥에 보내지고 심지어 이 사도들도 감옥에 갇히고 베드로도 갇히고 초대 공동체에 그들이 함께 모여 기도할 때에 옥문이 열려지는 역사가 일어나고, 할렐루야.
이러한 일들이 지속돼 왔단 말이죠, 여러분. 종교개혁의 루터의 기도에서부터 일생 동안 5만 번 이상의 기도를 응답받았던 조지 뮬러 목사님에 이르기까지 이 땅 100년의 기독교 역사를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100년의 기독교 역사 속에서 대한민국 이 조선에서 이 번영을 이루는 시간까지 그 얼마나 놀라운 간증들이 있었는지, 그 부흥의 이면에는 얼마나 뜨거운 눈물과 탄식과 그 기도가 있었는지, 얼마나 많은 주의 종들의 죽음이 있었는지, 거룩한 성도들의 죽음이 있었는지, 그들의 단호했던 신앙 고백이 있었는지. 사람들은 늘 번영된 결과만 가지고 얘기합니다. 한 개인의 번영된 결과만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결과가 있기 전까지 그 무수히 뿌려졌던 눈물의 씨앗들을 다 잊어버렸단 말이죠. 잊어버렸단 말이죠. 아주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한 사람과 한 공동체와 한 국가와 민족의 기도를 들으시기까지 저마다의 어떤 사람이 책정하는 시간들은 다 다를 수 있겠지만, 기도하는 그 순간, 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그 순간, 또 한 사람이 신령과 진정으로 간절히 울부짖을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기 시작합니다. 그때 그 사람의 환경과 질서가 비로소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람이 그것을 느끼든 느끼지 못하든 간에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부르짖는 그 순간에 그 사람의 환경과 질서가 조금씩 조금씩 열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인생의 여정길이 마찬가지예요. 그 사람이 기도할 때에 그 환경과 변화가 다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때때로 낯설고 뭐가 이상하고 할 수 있겠지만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섭리인 것이다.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그게 우리가 누구인지를 특별히 힘들 때마다 우리가 누구인가를 우선적으로 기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믿음이에요. 믿음이고 신앙입니다. 그래서 늘 자주 강조할 수밖에 없는 것은 우리의 인생 여정길은 이 배를 타고 떠나는 긴 항해의 여정과 같다. 배를 타고 지금 당장 닻을 올리고 출발할 때는 기후가 온화하고 바다가 잔잔하고 이렇게 가는 것 같지만 가다가 큰 폭풍우가 일어나고 사람을 집어삼킬 듯한 곧 배가 끝날 것 같은, 끝장날 것 같은 순간들도 경험을 하죠. 특별히 하나님의 위대한 사도였던 사도 바울과 같은 경우 로마로 가기까지 여러분 많은 사람들 그 죄수를 신고 가는 그 배가 파선을 결국 해서 모든 사람의 생명이 끝장날 것 같았잖아요. 유리굴라라는 어떤 태풍을 만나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 여정을 결국은 마치게 해주셨다. 여정을 마치게 해주셨다.
이것이 이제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나타난 일이에요. 결국은 어떠한 일이 있어도 그 기나긴 항해의 여정과 같은 그것을 그 항구에 안전하게 도착할 수 있도록 인도하십니다. 기도하는 사람들만이 여정길을 지속할 수가 있어요. 기도하지 않으면 그 여정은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언제 끝날지 모르는 거예요. 이게 더더욱 감사한 것은 무엇인고 하니, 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놀라운 축복을 베풀어 오셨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피조세계도 마찬가지. 이 피조세계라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자식들을 중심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담을 하나님께서 지으셨을 때 그 하와가 있었고 그 주변에 있는 것들은 이들이 다스리기 편한 환경과 조건으로 하나님께서 만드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 중심은 하나님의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이 사람들의 이 환경은 이렇게도 변하고 저렇게도 변할 수가 있겠지만 결국은 이 사람들이 중심이란 말이죠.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그 주변 사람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 살아있을 때 죽은 사람들, 그 속에 생명이 없는 사람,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에 의해서 사실은 복도 누릴 수가 있고 사실은 그 어떤 욕된 환경에 처할 수도 있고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은 엄격하게 민족과 국가가 사실은 마찬가지예요. 그것도 의인 50, 30이 없으면은 여러분 여리고는 멸망하는 겁니다. 이 소돔과 고모라는 멸망하는 것입니다. 의인이 없으면 멸망하는 것이라니까요. 도시는. 하나님께서 복을 베푸는 이 방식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식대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어디를 가서 낯선 곳에서 그 환경을 축복하는 것. 평안할지어다, 하나님의 복이 내게 임할지어다 하면은 하나님께서 실제로 그 복과 평안을 그 사람에게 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사람이 받을 만큼의 어떤 여건과 믿음과 이 마음의 밭이 없으면은 그 복은 축복은 돌아오는 거예요. 주의 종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도하고 축복하고 할 때에 그것을 믿음으로 받을 만한 사람들은 그 복이 임하는 것이고 받지 못하는 사람은 그 축복이 되돌아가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이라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법. 그래서 마태복음 10장 12절 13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가 빈 평안, 너희가 기도한 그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로 돌아올 것이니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시대마다 한 개인의 이 믿음의 여정마다 복을 베풀어 오시는데 그 복이 이제 영육간의 복입니다. 어쩔 때는 육적인 복이 막 물밀듯이 갑자기 막 밀려와서 야, 이건 생각하지 못했던 복인데 그 복을 누릴 수 있지만 어떨 때는 이 육의 복은 없어 보이고 메마른 것 같지만 그 영혼의 복이 또 특별하게 임하는 때가 있습니다. 그게 어떤 것이 더 중요하다 하는 것은 그 사람의 믿음에 따라 달려 있겠지만은 하나님께서 영육간에 베푸시는 복은 그렇단 말이에요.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인고 하니 그 사람을 통해서 그 사람이 속한 환경 또한 축복을 받거나 아니면은 고난을 받을 수가 있다 하는 것을 늘 여러분께 강조했던 바입니다. 우리가 소망이 있어야 돼요. 자꾸 잊어버리면 안 돼요. 내가 누구인고 하니, 이렇게. 내가 누구인고 하니, 어떤 환경의 변화가 나타날 때마다 내가 누구인고 하니 하면서 자신의 영혼에게 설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축복의 통로로 사용할 수도 있고 나를 통하여 고난의 환경이 되어질 수도 있다. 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보다 구체적인 어떤 응답의 말씀이 오늘 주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구체적인 방식. 21절 말씀을 보니까 너희는 삼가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또 22절에도 보니까 역시나 네가 그의 목소리를 잘 청종하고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이제 내 모든 말대로 행하면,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또한 듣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그 음성을 청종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베푸시고 그 질서와 환경을 변화시키실 것이다. 청종하는 사람, 들을 청, 쫓을 종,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 그 이 땅에서 하나님의 신령한 복을 받고 그 보호하심을 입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사람들, 이렇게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청종한다는 것, 듣는다는 것, 이 사람들의 마음은 우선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듣는다는 것, 그냥 귀로 듣고 이쪽으로 흘리는 게 아니라 이 말씀이 들어와 마음에 잘 받아들여지는 것입니다. 말씀이 싹이 날 수 있도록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 그러할 때에 그 말씀을 쫓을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 뿌리가 단단하여져서 그 말씀을 딛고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얼마나 잘 듣느냐 하는 것이 우선적으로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강팍하지 말라 하는 거예요. 성경은. 강팍하지 말라. 말씀을 들을 때에 너희가 그 마음을 강팍하게 하지 말아라.
말씀이 들어오지 않으면은, 강팍해서 들어오지가 않으면은 아무 힘이 없어요. 믿음의 원리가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 안에 받아들여진 사람, 그래서 그 말씀이 이 터에 이렇게 뿌리가 박힌 사람, 이 사람들이 든든하게 그 말씀을 믿음으로 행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나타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강단을 통해서 거룩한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에, 또 내지는 또 다른 성경적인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그 음성을 우선적으로 믿음으로 잘 청종하는 사람들. 할렐루야. 오늘 22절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잘 청종하고 하는 거죠. 마음으로 잘 받아들이는 사람들. 그때 이제 그것을 쫓아 행할 수 있는 어떤 힘이 생길 것인데, 그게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에스겔서 3장 10절 말씀을 보면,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르는 모든 말을 너는 마음으로 받으며 귀로 듣고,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마음으로 받으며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듣는 것을 또한 마음으로 받으며 이런 말로 바꿔서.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은 이런저런 방식들을 많이 얘기합니다. 이런 방식이 있고 저런 방식이 있고 그러한 방식 하나하나에 귀를 쏠깃해서 쫓아다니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결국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가 있습니다. 그 지혜를 우선으로 여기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그런데 그 지혜는 복잡한 지혜가 아니에요. 뭐 책을 갖다 몇십 권을 읽어야지만 깨달을 수 있는 지혜가 아니라 그 지혜는 단순하지만 또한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에게. 어떤 사람에게는 간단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청종하는 사람들. 이때 이제 삶의 환경에 이런저런 변화가 나타나잖아요. 사람은 연약해서 그 환경에 일일이 대응할 수도 없고 대비할 수도 없습니다. 사람이 그만큼 강하지가 못해요. 이 땅에서는. 자신에게 일어나는 수많은 어떤 환경과 위협이 있을 터인데 이것은 내가 예비할 수 있는 어떤 위험도 있고 예비하지 못하는 위험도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에 일일이 다 대응할 수가 없어요, 사람은. 그래서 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딸들은. 그러한 일들이 나타날 때에 자신의 하나님께 그러한 문제들을 놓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 음성을 청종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신구약을 통틀어서 지금에 이르기까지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대응했던 방식이다. 세상은 특별한 비결이 있는 것처럼 오늘도 사방에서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하겠지만 그것은 그 사람들이 선택하는 방식이고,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식을 따라 사는 것이 지혜라고 믿는 사람들.
우리들 믿음의 여정길에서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식을 따라 신령한 복을 누리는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